소개팅에 웬 꼬마? 너 차 있어?
스포츠카 세 대.
그럼 집은?
집. 강남의 아파트만 다섯 채. 그리고 무제한 블랙카드도 있어. 어때? 누나가 시집만 와주면 이거 전부 다 누나 거야.
소개팅 상대가 재벌집 꼬마라니. 내가 밥도 떠먹여줘야 하는 거 아니야? 저기 꼬마야, 우린 안 맞아, 안녕.
뭐가 안 맞아?
나이가 안 맞잖아.
나 말고 난 삼촌 대신 나온 거라고.
어? 이게 누구야? 김수정이 오랜만이네. 설마? 나랑 헤어지고 아직도 남자친구 없는 거 아니지?
아니 그게 뭔 개똥 같은 소리야? 나 남자친구. 아, 보이지? 내 아들이야.
내가?
이따가 맥도날드 사줄게.
엄마, 엄마.
그동안 비싼 척은 다 하더니 누굴 만나라 했는데 고작 애 딸린 남자야. 참 보기 좋다.
적어도 너 같은 찌질한 남자는 아니야.
찌질이, 하하하.
누가 봐도 찌질한 남자 같죠?
너희 같은 서민들이랑 말 섞는 건 정말 불쾌해. 내 여친은 대한그룹 임원이야. 며칠 후 그룹 송년회에도 초대받았어. 상류층만 모이는 파티라고 네가 알긴 해.
우리 아빠 회사 파티라고? 우리 엄마 남편이 대한그룹 회장이야.
야야, 그건 너무 갔어.
아이고, 네 아들 허풍이 심한데? 아주 잘 키웠네. 좋아. 그럼 이번 주말에 회장이라는 네 남편 데리고 한번 와봐. 우리 좀 소개시켜줘.
아, 그게 내가 좀 바빠.
그래, 거기서 만나.
흥.
망했다, 망했어. 내가 어떻게 대기업 송년회에 가.
걱정 마. 누나가 우리 삼촌이랑 결혼만 한다면 내가 데려가 줄게.
아야야? 민준아, 내가 뭘 잘못했어?
삼촌, 몰라서 물어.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노총각이야. 내가 직접 나서야겠어.
너도 아직 못 찾았잖아.
이미 괜찮은 사람을 받았어.
뭐라고?
잔소리 그만하고 초대장이나 두 장 줘. 빨리빨리.
친구 데려갈 거야?
No no, 삼촌 여자친구. 안녕하세요.
두 분 안으로 들어가세요.
이제 내 말 믿겠지?
아이고 도련님, 제가 몰라 뵀습니다.
어이, 김수정이 정말 왔네?
자기야, 이 사람이 전 여친이야? 뭐 이런 별 볼일 없는 사람을 만났어?
아줌마, 아줌만 거울도 안 봐요.
이 꼬맹이가. 아이고, 손이 미끄러졌네. 미안.
일부러 그런 거잖아요.
그럼 어쩔 건데?
김수정, 네 남편이 대한그룹 회장이라고 하지 않았어? 왜 같이 안 왔어?
우리 회장님이 이런 거지를 왜 만나겠어?
일이 있어 좀 늦는다고 했어.
늦게 온다는 거야? 아니 못 온다는 거야? 하아. 김수정, 지금 내 여친한테 봐달라고 해봐. 그러면 여기서 밥은 먹고 가게 해줄게.
빌어야 할 사람은 너희들이지.
얘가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데. 내가 셋 세면 같이 뛰는 거야, 알았지?
꼬맹아, 넌 뭔데 센 척이야? 경비, 이 수상한 두 놈 당장 내쫓아.
내쫓아.
하나, 둘, 셋, 뛰어.
바로 그때
아?
두 사람은 서로를 알아본 걸까요?
누구를 내쫓는다고?
오지마, 오지마.
뭐야? 혹시 유괴범?
이 인간 말종아, 대낮에 애를 납치하려고 해?
아빠, 우리 아빠 놔줘요.
아빠라고? 어머나, 죄송합니다.
아이고 아파.
사장님,
민정씨?
제가 급한 일이 있어 먼저 갈게요.
엄마, 가지 마세요.
꼬마야, 난 네 엄마가 아니야.
아니에요, 우리 엄마예요. 누나한테서 엄마 냄새가 나요.
하준이가 이렇게 민정씨를 좋아하니 하준이 좀 봐줄 수 있어요?
하지만 전.
월급 두 배로 드릴게요.
좋아요. 자, 그럼 가자. 하준아, 얌전히 있어야 해.
뭐야? 김민정, 회사에 애를 데리고 와. 벌금 십만 원.
네? 전 그런 적 없는데요?
엄마, 엄마, 하준이 왔어요.
저리 가. 누가 네 엄마야?
팀장님이겠죠? 벌금 십만 원.
너 두고 봐.
한 방 먹었죠?
부흥, 부흥.
야, 김민정, 네 애 좀 어떻게 할 수 없어.
얌전한데 왜요?
아이고, 사고를 치고 말았네요.
어머나, 김민정. 이건 사장님이 제일 아끼시는 화병이야. 오백만 원짜리라고.
오백만 원?
무슨 일이에요?
사장님, 민정 씨가 데려온 이 말썽꾸러기가 사장님이 아끼시는 화병을 깨뜨렸어요. 어떡하면 좋죠?
하나 더 사세요.
네?
아, 저번에 부탁한 건요?
아, 깜빡했어요.
제 부탁은 안중에도 없고 아이만 챙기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꼭 챙겨드릴게요.
애 엄마 주제에 추파라도 던지는 거야? 사장님은 내 남자라고.
여기 부탁하신 거요.
고마워요.
사장님, 아빠가 아들하고 좀 놀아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?
삼촌은 우리 아빠가 아니에요.
뭐?
하준이는 제 형과 형수님이 남겨둔 아이예요.
죄송해요. 몰랐어요.
괜찮아요. 하준이가 민정씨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네요. 앞으로 계속 부탁드려도 될까요?
그럼요.
야, 이 프로젝트 기획안 오늘까지 끝내.
곧 퇴근 시간인데요.
하기 싫으면 그냥 그만두던지.
못됐어, 진짜. 아이고, 겨우 다 했네.
민정이 자리를 비운 사이 파일을 몰래 삭제해버립니다.
자, 이제 어떻게 나오나 보자.
지금부터 제 기획안 설명드리겠습니다.
하하하. 김민정, 이게 네 기획안이야? 네 미래처럼 텅 비었네?
왜 아무것도 없는 거야?
어젯밤에 분명히 밤새워 했는데 어떻게 된 거지? 씨씨티비 확인해 볼게요.
야, 아직도 핑계야. 애 보는 게 그렇게 좋으면 나가서 그 말썽쟁이 애나 봐.
나가야 할 사람은 당신인 것 같은데? 하준이는 내 아이야. 내 아이를 왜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야?
사장님 아이요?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, 사장님. 민정 씨가 얼마나 업무 태만인지 아세요? 아이만 챙기느라 일에 집중 안 한다고요.
민정씨는 하준이 엄마야? 하준이 돌보는 건 당연하고 오히려 당신이 동료를 괴롭히고 모함하고 있잖아. 모를 줄 알았어? 당신은 당장 해고야. 경비원, 이 여자 쫓아내.
두 사람이 하준이의 엄마, 아빠가 되는 건가요? 두 사람의 만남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.